트위드 자켓 그렇게만 입지 마시고 이렇게 한번 입어보세요. 첫 번째는 트위드와 스트라이프 패턴의 조합입니다. 이너를 스트라이프로만 바꿔주기만 해도 스타일 지수를 올릴 수가 있어요. 트위드 자켓의 클래식한 느낌을 스트라이프 니트가 캐주얼하게 환기시켜주거든요. 두 번째는 트위드 자켓에 청바지를 매치할 때는 리본 블라우스를 입어보세요. 리본이 트위드 자켓의 우아한 느낌을 배로 올려주거든요. 청바지를 매치해서 너무 포멀하지 않게 느끼함을 빼줄 수가 있답니다. 캡모자를 써주면 더 쿨하고 매력적이랍니다. 블랙 트위드 자켓엔 카멜 컬러를 매치해보세요. 블랙과 카멜 조합은 고급미 수직 상승하는 조합이거든요. 슬랙스 말고 블랙 데님으로 단정하면서도 캐주얼한 매력을 더해주는 거예요. 또 리본 블라우스까지 터프하지만 여성스러운 오묘한 믹스 매치 매력이 뿜뿜 한답니다. 네 번째는 트위드 자켓과 미니스커트의 조합이에요. 하의를 가리고 보면 우아한 조합이지만 미니스커트를 입으면 도발적인 mix match look이 된답니다. 운동화를 매치한다면 발랄한 매력이 나겠죠? 마지막은 트위드 자켓이랑 쇼츠 셋업의 조합이에요. 다 복잡하고 어려워 하실 땐 트위드 셋업을 추천드려요. 포멀한 트위드 자켓이랑 캐주얼한 반바지가 믹스 매치된 거라 스타일리시해지거든요. 프릴 블라우스를 입으면 우아하고 다시 운동화로 캐주얼하게 힘을 뺀다면 과하지 않게 예쁘답니다.